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? 제가 또 나타났습니다. 오늘은 작년에 왔던 곳 바로 참나물을 캐러 왔는데요. 저희 산입니다. 저희 산인데 요즘 저희 산에 이 사람들이 안 오는 바람에 숲이 이렇게 우거져 있습니다. 여기는 저희 그 바로 뒷산인데요. 그 참나무 군락지입니다. 참나무를 누군가 와서 좀 뜯어 드셨으면 좋겠는데 요즘은 시기가 시기인 만큼 이동도 힘들고 하니까 안 오는 것 같습니다. 이 참나무는 오래 뜯어줘야만 내년에 또 많이 이렇게 또 자라나는데 지금 우리 이장님이 참나무를 뜯는데 손이 안 보일 정도로 열심히 뜯고 있습니다.
안 찍어요, 안 찍어요.
여기 보시는 요것이 참나물입니다. 그래서 잎이 세 갈래로 되어 있는데 이 참나물은 간단하게 참나물의 효능으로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참나물은 그 성질이 좀 찬 성질인데 그 항염증, 항암 효과뿐만 아니라 또 칼슘 성분이 많기 때문에 혈압이 높으신 분들에게 아주 좋다라고 알려져 있고요. 이 참나물은 또한 빈혈이라든가 부인병 그리고 염증 완화 작용뿐만 아니라 이 변비 효과도 아주 좋다라고 알려져 있는데요. 야, 참나물 진짜 많습니다. 예, 다 참나물입니다. 우리가 씨를 뿌린 것도 아니고 저희 산에 그냥 놔뒀습니다. 온 천지가 참나물입니다. 이 참나물은 저희 어머님께서 굉장히 좋아하시는 나물 중에 하나라서 제가 이렇게 뜯어서 저희 어머님을 이렇게 드리고 있는데요. 우리 어머님이 어릴 때에 저를 업고 이렇게 들판에 나물 뜯으러 가실 때 참나물 뜯으러 가자 막내야 이런 생각이 납니다. 그래서 이런 바구니에, 바구니 말고 보자기에 한 보자기 머리 이고 이렇게 오시던 생각이 납니다. 참나물 하면 저는 저희 어머님 생각이 가장 많이 납니다. 물론 아직도 건강하시지만요. 예. 새가 막 지저귀고 있습니다. 제가 참나물 뜯으니까 새가 성질이 나는지 지적지적 하고 있습니다. 예.
제가 미나리 제가.
그지? 돌미나리 제가 진짜로.
예.
그지?
그 참나물 드시는 방법은 여러 가지로 드실 수 있는데, 무쳐서 나물로 들기름이나 참기름을 좀 넣으셔도 되고요. 그냥 무치면 됩니다. 그리고 참나물 그 김치를 하셔도 굉장히 맛있습니다. 냉채 비슷하게 여름철에 우리 몸에 기를 이렇게 보충해 주는데 아주 좋은 효능이 있습니다.
뭐, 김치야, 그래? 김치를 이거 어떻게 하지?
예.
아삭아삭해서 될 것 같아. 그래?
요즘은 사람이 많이 못 모이게 하기 때문에 우리 이 식구들 모았습니다. 작년에는 바글바글 왔었거든요. 좀 뜯어가시라고. 많이 뜯어야만 내년에 또 많이 나거든요. 다음 뿌리는 뽑지 마시고 위에 딱딱 꺾으시면 됩니다. 아, 좋은 계절입니다. 이 역병만 없으면은 더군다나 더 좋은 이 봄을 맞을 수 있는데 참으로 안타까운 요즘 현실입니다. 어디를 봐도 다 참나물입니다. 예. 이것도 참나물이고요. 강장작용도 하고, 특히 참나물은 간 기능에 아주 좋습니다. 예, 간 기능에도 좋고 빈혈에도 좋고 혈압에도 좋고요. 또 플라보노이드라는 성분이 많기 때문에 염증을 없애는 데 아주 탁월한 그 효능이 있다라고 알려져 있는 참나물입니다. 너무 오래 찍으면 안 보시더라고요. 이 정도 촬영을 못 들어가겠습니다. 우리 처남 부님, 그리고 아내 우리 이장님 그렇습니다.
아니, 배가 굵은 것도 있다. 이런 밑에 오면 배가 굵어.
막걸리 한 잔 때리고 갈까?
그래.
콜?
헐.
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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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
응. 좀 쉬었다 하자. 응, 이거 가져와.
응, 응.
가져와, 일로 가져와.
막걸리 가져올게.
응.